여러분, 우리가 아는 그 현대차 있죠? 어쩌면 그 이름은 곧 과거의 유물이 될지도 모릅니다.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내용은요, 자동차 회사의 가면 뒤에 숨어 있는 현대차의 진짜 정체, 바로 로봇 기업으로의 거대한 변신입니다. 모든 이야기는 바로 이 질문에서부터 시작돼요. 2026년 CES에서 현대차가 로봇 기술로 세상을 깜짝 놀라게 한 바로 그 순간. 이때부터 현대차는 더 이상 그냥 자동차 회사가 아니게 됐습니다. 근데 시장은 과연 이 사실을 제대로 보고 있을까요?
바로 이겁니다. 이게 핵심 문제예요. 시장은 현대차의 미래를 보는 게 아니라 여전히 과거의 모습에만 집착하고 있다는 거죠. 그 결과 지금 현대차의 가치는 말도 안 되게 낮게 평가되고 있습니다.
자, 이 숫자들 좀 보세요. 와, 진짜 놀랍지 않나요? 현대차의 PE가 고작 8.6배예요. 경쟁사인 토요타보다도 낮고 테슬라랑은 이건 뭐 아예 비교 자체가 안 되는 수준이죠. 이 그래프 하나가 모든 걸 설명해 줍니다. PE를 시장의 기대감 점수라고 한번 생각해 볼까요? 그럼 현대차는 거의 바닥이고 토요타는 중간, 테슬라는 뭐 하늘을 뚫고 있죠. 이게 바로 시장이 현대차의 로봇 가치를 완전히 무시하고 있다는 아주 명백한 증거 아니겠어요? 아니, 그렇다면 시장이 틀렸다는 증거가 있어야겠죠? 지금부터 현대차가 그냥 자동차 회사가 아니라 사실은 로봇 기업이라는 세 가지 확실한 증거, 세 개의 기둥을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바로 이 세 가지입니다. 압도적인 기술력, 따라올 수 없는 생산력, 그리고 미래를 위한 AI 파트너십. 이 세 가지가 현대차의 진짜 가치를 증명할 핵심 열쇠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럼 이 로드맵을 따라서 한번 가보실까요?
첫 번째 기둥, 바로 이 압도적인 기술력입니다. 아틀라스 로봇을 보세요. 360도 회전하는 관절에 50kg을 그냥 번쩍 들어올리는 힘. 이건 단순히 인간의 움직임을 흉내내는 수준이 아니에요. 이미 인간을 뛰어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보스턴 다이내믹스 CEO의 이 한마디가 활용점정입니다. 상용화 준비가 끝났다. 여러분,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더 이상 연구실에 있는 장난감이 아니라는 거예요. 당장이라도 공장과 물류창고의 판도를 바꿔버릴 진짜 게임 체인저가 나타났다는 뜻입니다.
자, 두 번째 기둥은 바로 규모입니다. 이 숫자 3만 딱 기억해 두세요. 2028년까지 매년 이만큼의 아틀라스를 찍어내겠다는 거거든요. 이건 그냥 계획이 아니에요. 로봇을 대중화시키겠다는 현대차의 선전포고나 다름없습니다.
아니, 근데 이렇게 많이 만드는 게 과연 돈이 될까요? 네, 됩니다. 바로 이 숫자 덕분에요. 아틀라스 운영비 시간당 5.71달러. 미국의 인간 노동자랑 비교하면 이건 뭐 비교가 안 되죠. 바로 이 엄청난 비용 효율성이 대량 생산을 가능하게 하는 비밀병기인 셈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기둥, 바로 두뇌입니다. 자, 현대차는 최강의 피지컬을 가진 로봇의 몸체를 만들었죠. 거기에 뭘 집어넣고 있냐? 바로 세계 최고의 두뇌, 그러니까 엔비디아의 시뮬레이션 기술과 구글 딥마인드의 추론 능력을 이식하고 있는 겁니다. 말 그대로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의 어벤져스 팀을 만들고 있는 거죠. 자, 이렇게 엄청난 가치가 안에 숨겨져 있는데 시장은 도대체 언제쯤 알아줄까요? 글쎄요, 그 기폭제가 될 만한 이벤트가 지금 다가오고 있습니다. 바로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IPO죠.
현대차가 인수한 지 불과 몇 년 만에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가치가 무려 7배나 뛰어서 680억 달러에 달하는 걸로 추정돼요. IPO는 이 숨겨진 보물 상자를 열어서 그 가치를 온 세상에 공개하는 그런 결정적인 순간이 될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 퍼즐 조각을 맞춰볼 시간입니다. 이 모든 증거들을 다 모아봤을 때 과연 현대차의 진짜 가치는 얼마라고 봐야 할까요? 애널리스트들의 여러 시나리오를 보면서 구체적인 숫자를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다음 슬라이드를 보시기 전에 PE만 아주 간단하게 다시 짚고 넘어갈게요. 그냥 미래 성장 기대치 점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제일 편해요. 점수가 높을수록 시장이 와, 이 회사 엄청 크겠는데 하고 기대한다는 뜻이죠.
애널리스트들의 전망은 꽤 다양해요. 아주 보수적으로만 봐도 주가는 더 오를 여지가 있고요. 도요타 수준까지만 인정받아도 30% 넘게 상승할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만약에 시장의 리더로 제대로 인정받는 날이 온다면 상승 잠재력은 무려 88%에 달합니다. 어마어마하죠. 하지만 여기서 잠깐 냉정해질 필요는 있어요. 지금 당장 현대차가 테슬라 같은 평가를 받는 건 솔직히 현실적으로 좀 어렵습니다. 가장 합리적인 목표는 로봇 사업의 가치를 제대로 인정받아서 업계 최고의 제조업체인 토요타 수준의 평가를 받는 거겠죠? 근데 이것만으로도 정말 엄청난 도약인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한 걸음만 뒤로 물러나서 더 큰 그림을 한번 보시죠. 현대차의 이런 변화는요, 단순히 한 회사의 주가가 오르냐 마냐의 문제가 아니에요. 이건 우리 산업의 미래 전체에 대한 아주 거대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바로 이 질문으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로봇이 우리 삶 속으로 들어오는 이 시대에 과연 로봇을 만드는 데 더 유리한 쪽은 어디일까요? 실리콘밸리의 똑똑한 기술 기업일까요? 아니면 현대차처럼 실제로 물건을 만들어내는 전통적인 산업의 거인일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